안녕하신지요? 아. <clears throat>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 팔찌요? 누가 밤새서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찾았습니다. 그래서 살짝 삐졌습니다. 아직. 살짝 삐졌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아니 그냥 <laughs> 귀엽게 봐달라는 의미에서 했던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변하긴 하셨어요, 근데. <laughs> 그래서 괜찮아요. 사실 왜냐면 조금 네, 그냥 그랬어요. 살짝 조금 서운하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왜 여기서 또 눕방이 아닌 여기서 보컬룸에서 켰냐? 오늘은 뭔가 제 얘기를 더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있잖아요. 그래서 백문백답을 준비했습니다. 백문백답을 어떻게, 머리가 오늘 왜 이래? 어떻게 뭘 해야 우리 제로즈들이 이렇게 조금 덜 궁금해 할까? 그리고 뭔가 좀 더 그게 해소가 될까? 오늘 머리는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조금 이런 백문백답을 하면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백문백답 한번 해볼게요. 괜찮죠? 아, 입술 다친 게 아니고요. 처음 바르는 걸 <laughs> 발라봤는데 좀 잘못 발랐어요. <laughs> 네, 하여튼 내 이름 김규빈, 생일 8월이죠. 8월 30일입니다. 키, 몰라요. 근데 80은 넘어요. 네. 최근 관심사. 최근 관심사? 요즘에는 운동? 운동이나 좀 뭔가, 요즘 볼링을 좀 자주 치긴 합니다. 네. 그런 거. 집에서 심심할 때 하는 일. 제로즈 생각? 아니면은 멤버들과의 시간? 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한 일. 다들 뭐 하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다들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하세요? 네, 샤워해. 크, 이러네. 봐봐요. 이게 굉장히, 응? 이게 됐다니까요. 크 이러잖아요. 크가 하나밖에 안 붙잖아요. 요가. 오. 모닝 또. <laughs> 규빈 생각. 아침에 일어나면요, 저는 헐레벌떡 옷을 입고 나갑니다. 저에게 이상적인 아침이란 사실 없기 때문에 보통 출발 막 10몇 분 전에 <laughs> 일어나가지고, 네, 헐레벌떡 옷을 입고 나가는 편입니다. 조금 쉬는 날이면은 매튜 형이 항상 먼저 일어나 있단 말이에요. 매튜 형이랑 얘기를 하거나 밥을 시켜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 아, 근데 요즘 좀 많아졌어요. 큰일 났어요. 일단 저는 에이틴이기 때문에 에이티즈 선배님들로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배우, 저는 무조건 송강님, 송강 선배님, 그리고 차은우 선배님이 가장 좋습니다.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아, 근데 요즘 듣던 노래만 계속 들어가지고 아, 좀 새로운 노래 없나 이러고 좀 찾고 있긴 한데, 그래서 아, 손 이거 다친 게 아니고 볼링 치다가 아, 뭐 하여튼 네, 살짝 네. 아, 네, 뭐 하여튼 예, 하여튼 하여튼 뭔 얘기가 있어요. 자주 듣는 노래는 그냥 요즘 새로운 곡을 데일리로 추천받아서 듣는 걸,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백스윙 올리다가 박은 건 비밀이고요. 인생 노래, 저는 노라조 선배님의 형입니다. 이건 처음 말하는 것 같은데 가장 힘들었을 때 이 노래를 딱 듣고 엄청 울었어요. 네. 그 위에와 입사하기 전에 엄청 울었어요. 그 보이즈 플래닛 때 갑자기 16등 됐을 때도 듣고 엄청 울었고, 힘들 때 되게 뭔가 몰라요. 상처를 받으면 너무 아픈데 노래를 들으면 사실 이렇게 너무 좀 더 슬퍼져요. 근데 그러면서 치유가 되더라고요. 이런 노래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네. 그래서 인생 노래인 것 같습니다. 인생 영화. 프리즌 브레이크. 아, 이건 드라마인가? 인생 영화? 저는 인천 상륙 작전? Maybe? 인천 상륙 작전? 너무 그 김치원, 김치투 이렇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그냥 갑자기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생각하니까. 규빈이의 인생이 내 영화야? F 찾았구만. 넷플릭스 추천.
프리즌 브레이크 그리고 독전 2를 얼마 전에 봤는데 다 봤습니다. 장난 아니더라고요. Wow, yes. 좋아하는 음식, 이거는 뭐 다 아시잖아요. 이 많이 건조하게 나오네요. 아니, 사실 그렇게 건조하진 않습니다. 망고. 여기 다 올라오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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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오늘 TMI, 이게 쌍꺼풀이 이쪽은 좀 또 in으로 잡혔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하여튼 싫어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원래 회를 못 먹었는데 멤버들 때문에 먹게 됐고, 싫어하는 음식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곧 죽습니다. 아, 아직 못 봤어요. 머리카락 좀 잘라야겠다. 오늘 갑자기 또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이상형, 저희 멤버 같은 사람들? 좀 신기한 게 서바이벌 그룹인데도 말이 잘 통하고 공감대가 맞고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생각이나 감정의 channeling이 잘 돼 있어요. 조금 이런 사람들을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싶습니다. 정말. 네. 나랑 친해지는 나야 나? 어? 나랑 친해지는 법? 그 T분들 빼고 네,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하여튼 너무 공감을 안 해주시면 슬퍼요. <laughs> 요즘 가장 하고 싶은 것, 스키장. 요즘은 무조건 스키장입니다. 너무 가고 싶기 때문에. 연하 동갑 연상 몰라요. 상관없어요. 내 목표. 저는 보이즈 플래닛 때부터 쭉 같은 목표였습니다. 가장 롱런하는 아티스트가 되기. 네. 가장 오랫동안 팬분들을 볼 수 있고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기. 스키를 타진 않고 보드를 탑니다. 네. 티도 좋아해달라고요?
공감을 조금만 해주신다면 더 마음이 잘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본성임 씨 진짜 너무하십니다. 네. 하여튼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요즘엔 독서요. 무조건 책 읽고 잡니다. 메타몽 조명 켜고. MBTI, MFP, MFP. 습관 버릇? 요즘 이거랑 요즘엔 뭐가 있지? 습관 버릇? 딱히. 틈만 나면 제로콜라 마시기? 이건 좀 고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새 강아지 이름이요? 저한테는 빠빠밖에 없습니다. 취미. 요즘에 유진이가 <laughs> 게임을 하다 말고, 게임하면 찌뿌둥 하잖아요. 맨날 이러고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원바운드라고 축구공 가지고 한 번 튕기고 차고 한 번 튕기고 차고 두 번 튕기면 지고 이러는 게 있거든요. 그걸 자꾸 하러 나가자고 합니다. 건욱이랑 같이 이렇게 한 번도 나간 적은 없지만 그런 거랑 볼링, 얼마 전에 유진이랑 볼링 치러 갔다 왔거든요. 심지어 한 판 졌습니다. 아이, 방심했다가 져버렸습니다. 예, 졌어요. 고백합니다. 네, 졌습니다. 브롤스타즈 하냐고요? 저 잘해요. 저 14,000점이에요. 아들한테 지네? 근데 조금 근데 지고 나서 조금 뿌듯했어요. 얘가 나를 이기는 날이 오는구나 하면서. <laughs> 심지어 조금 막 딱 가만히 있다가 응? 졌네 이러고 있는데 유진이가 뒤돌면서 형! 방금 제가 형 이겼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랬는데 <laughs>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졌네? <laughs> 하여튼 네, 특기! 특기? 멤버들이랑 놀기, 노래 듣기. 좋아하는 계절. 저는 그 환절기예요. 계절에서 계절로 바뀌는 지점을 가장 좋아합니다. 네, 가장 짧고 거기서만 느낄 수 있는 중독성 있는 느낌이 좋습니다. 낮, 밤 중 내가 가장 활발한 시간?
밤낮이 안 바뀌었다면 밤이고 바뀌었다면 낮입니다. <laughs> 반전이 있죠. 즐겨보는 유튜버? 미스테리 채널? 이런 거 요즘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웃긴 채널하고 이런 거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깔 파란색? 요즘 그냥 다채로운 색, 그냥 다채로운 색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밝은 군청색이라는 색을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는데 뭔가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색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파랑 좋죠, 그죠? 너라는 색, 좋은데, 오글거리네요. 하여튼 좋아하는 과일 망고, 샤인머스켓, 복숭아? 한유진 씨. 근데 전 물복입니다. 무조건 물복이에요. 여러분들 딱복 좋아하세요? 혹시? 혹시? 진짜로? 딱복이지? 에이, 물복이죠, 그쵸? 다 물복이, 다 물복이네. 아, 어머니가 딱복 좋아하시. 네, 딱복이 좋아요. 이게 이렇게 좋아하는 반찬. 저는요, 고기 반찬을 가장 좋아합니다. 네, 고기 반찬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지금 카톡 프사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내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근데 제가 사실 여러분 앞에서는 항상 E지만 전 친한 사람한테만 E예요. 반전이죠. 그죠? 똥강아지라고 다들 하시지만 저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제가 낯을 엄청 가리기 때문에 진짜 처음 본 사람들은 앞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딱 이 표정으로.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친화력이 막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 하여튼 친한 사람들하고는 한없이 친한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백문 백답을 못할 것 같아요. 한 50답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야 돼가지고. 잠이 안 올 때 하는 것.
잠이 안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데뷔하고 나서. 좋아하는 라면. 라면? 좋아하는 라면? 한유진표 짜파구리. 여러분 이거 드실 기회가 있으면 어떤 방법을 쓰셔서라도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자꾸 한유진 씨 얘기만 나오는데 와 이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걸 어떻게 말을 못하겠네. 대충 맛있는데 말을 못하겠다는 뜻. 하여튼 답장 평균 시간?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침 식사 유무. 저는 영양제가 제 아침 식사입니다. 그게 다인 것 같아요. 뭐 먹으면 좀 껴요. 막 뭔가 더부룩하고. 단 음식 호불호? 무조건 호죠. 무조건 호예요. 매운 음식 호불호? 이건 좀 반발심이 생길 것 같은데 저는 좀 불호입니다. 저는 조금 아니기 때문에. 아, 손 이거 <laughs> 많이 다치진 않았는데 혹시 뭐 세균 들어갈까 볼링 치다가 살짝, 살짝 까졌습니다. 살짝, 굉장히 살짝. <laughs> 비밀이에요. 회사 몰라요. <clears throat> 노래방 가면 항상 부른 노래. 저는 노래방을 싫어합니다. 네. 중학교 때 친구들이 야 노래방 가자 이러면 어차피 출근하면 노래 부를 건데 왜 내가 왜 가겠냐 이러고 안 갔습니다. 그 시간에 볼링장을 갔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화가 난 저의 아빠이지 않을까. 네. 저희 아빠는 화나면은 정말 무섭습니다. 네. 모르셨죠? 저희 아빠 인상이 굉장히 좋으시지만 <clears throat> 화나면은 하여튼 민트초코 호불호. 좋아하는 베라맛. 아, 매튜 형이 베라 사다 줬는데 그거 맛있더라고요. 캐러멜 뭐시기 저시기 있는데 캐러멜 들어갔는데 막 초코맛도 나고 되게 너무 맛있었더라고. 진짜 완전 맛있습니다. 전화 문자. 아, 저는 전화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법? 가장 확실한 해소법은 제가 일단 우는 거죠. 우는 거. 딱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해답이다라는 느낌을 딱 받았을 때 그때 완전 싹 좋아져요. 재배원 예능 보기. 재배원 예능 재밌어요? 좀 덜 웃긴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laughs> 인생 좌우명? 인생 좌우명? 여러분들 좌우명 있으세요? 폼나게 살기. 야, 좋은데? 김규빈 보고 살기. 김규빈. 아니, 이 사람들 <laughs> 한번 삐셨다고. 완전 다 F로 전환해 주셨네요. 감사하게. You only live once. 욜로. <laughs> 아니, 진지하게 <laughs> 뭐냐고요. 할 때까지 해보기. 잘 먹고 잘 살기. 요즘에 저는 원래는 그거였어요. 포기하지 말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기. 왜냐면 전 좋은 일을 안 하면 안 해요. 그냥 <laughs> 안 해요. 어떤 거냐면 제가 공부를 그래도 중2까지는 했던 것 같은데 안 해요. 그냥 저한테 안 맞다 싶으면 안 해요. 근데 진짜 거의 안 일어나고 정말 순 공부 시간 있잖아요. 그걸 2시간에 넘겨본 적이 없거든요. 정말 집중해서 한 번도 안 일어나, 물도 안 마시고 정말 몰입한 시간이 2시간에 넘긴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연습은 그냥 어제만 해도 레슨 4시간 들었는데 계속 집중했어요. 아직까지도. 네. 그냥 맞는 일이 있구나를 느꼈어요. 요즘에는 마냥 주지만은 않기인 것 같아요. 제가 힘들더라고요. 가장 많이 쓰는 카메라 어플. 저는 어플을 안 씁니다. 최근 가장 웃겼던 말이나 짤? 저는 그거요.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laughs> 조금 시간 남아서 더 해볼게요. <clears throat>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비싼 것. 멤버들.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오래된 것. 오! 그 가방. 학교 그 고등학교 때 <laughs> 고등학교 때 그거 아시나요? 그거? 그 제 가방? 아버지 가방 말고 그 카모플라주 패턴의 그 가방이 있는데 그게 가장 오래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예쁜 것. 저는 물론 모르겠어요. <laughs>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예쁜 것? 모르겠는데요. 진짜 모르겠는데. 제로즈입니다. <laughs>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쓸모없는 것? 제가 <laughs> 진짜 미안한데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무슨 뭐였더라? 파란색 털로 된 무슨 뭐냐 이거? 뭐 이렇게 링 같은 걸 줬거든요. 어디에 쓰는지도 모르겠고 그 헤어밴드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팔찌에도 애매하고 목걸이에도 애매한 사이즈여가지고 가장 쓸모없는, 미안하지만 물건이지 않나. 아이고 어디다 써 이거 수건으로 쓸 수도 없고 하여튼 미안합니다. 가장 아끼는 물건. 요즘엔 안경? 이 안경 없이는 전 눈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경? 넷플릭스 추천 프로그램. 프리즌 브레이크. 좋아하는 옷 브랜드. 좋아하는 옷 브랜드. 넘기겠습니다. 내 추억이 담긴 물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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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전 로맨틱 크라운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전 로맨틱 크라운이에요. 내 추억이 담긴 물건.